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목요일 새벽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귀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저희들은 계속해서 야고보서의 말씀, 특별히 오늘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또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저희는 어제, 어, 말씀을 통해서 에, 경건의 모습이 세 가지의 마치 fingerprint, 지문처럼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내면을 향한 스스로의 절제, 특별히 이 말에 대한 절제의 모습을 통해서 경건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았고요. 또 세상을 향한, 특별히 가난한 자를 향한 어떤 자비의 마음, 자선의 삶이 경건의 중요한 하나의 덕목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위로 향한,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신앙, 세상과 함께 하지 않고 물들지 않고 바른 하나님과의 교제 신앙의 삶을 우리가 도전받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이 장에 우리가 접어들면서 신앙 공동체 안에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러한 야고보서의 권면을 듣게 됩니다. 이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어, 구별을 짓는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차별이냐면은 이 절과 삼 절의 모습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한 예가 나옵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즉 교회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즉 부자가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즉 부자와 가난한 삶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두 가지 반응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즉 금가락지를 끼고 부자는 아주 좋은 브이아이피석에 앉히고 가난한 사람은 그냥 네가 알아서 해라, 내 그냥 발밑에 앉든지 그냥 차별을 두고, 이런 것은 절대적으로 신앙 공동체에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사 절에 너희끼리, 즉 교회의 성도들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이건 악한 생각이라고 얘기합니다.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중요한 도전과 권면을 받습니다. 이러한 차별, 특별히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이렇게 구별해서 한 사람은 높여주고 한 사람은 정말 발등상 아래 차별하는 이러한 행동과 우리의 모습, 우리의 마음들은 첫 번째로 일 절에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믿음과 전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이 장 일 절입니다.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즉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설교와 가르침, 삶은 모든 삶을 모든 사람을 품으시고 특별히 고아와 과부, 나그네들, 또 특별히 때로는 이방인까지 이렇게 품었던 그러한 자선의 삶, 자비의 삶, 차비가, 차별이 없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또 노예나 주인이나 여자나 남자나 어린애나 노인들이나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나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환영했던, 그래서 교회 공동체 속에서 이렇게 차별의 모습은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면으로 반대되는 행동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러한 차별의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에 삼 절에 남루한 옷을 입은, 즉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러한 차별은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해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만큼은 세상의 공동체와 다르게 이러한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와 존중과 사랑이 특별히 요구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사랑하고 축복해주는 그러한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추운 날씨 속에 또 오미크론의 확산세 속에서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하나님의 크신 보호하심과 축복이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고 분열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서로 존중하고 위로하고 서로 격려해주는, 서로를 존중해주는 귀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의 마스터인 예수님 앞에 다 하나이고 동등한 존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귀한 믿음, 은혜의 구원을, 은혜의 믿음을 우리의 사랑으로, 우리의 격려와 위로와 축복으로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된 추위와 오미크론의 위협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